직접 따라해보세요. 청결을 위해 먼저 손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생리대 개별 포장지를 뜯어냅니다. 끈끈한 접착면이 아래쪽으로 오도록 합니다. 생리대 앞쪽을 가이드에 맞춰 붙여주세요. 가운데 부착 후 양쪽 날개를 팬티를 감싸듯 붙여 고정합니다. 뒷부분은 한 번 더 눌러 잘 고정해주세요. 팬티를 입을 때 피부에 접착면이 붙지 않도록 조심히 입고 옷을 정리합니다. 여기서 잠깐! 일반적인 팬티의 경우에는 날개를 팬티 가랑이 사이에 먼저 고정하고 위아래를 맞추어줍니다. 직접 따라해보세요. 교체하기 전 청결을 위해 먼저 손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교체할 새 생리대의 포장지를 뜯습니다. 새 생리대는 잠시 허벅지에 붙여 놓아주세요. 이때 뜯은 포장지는 버리지 말고 잠시 팬티 옆에 끼워둡니다. 사용한 생리대를 뗍니다. 월경혈이 손에 묻지 않게 조심하면서 날개 부분을 먼저 떼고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천천히 떼어줍니다. 월경혈이 묻은 면을 안쪽으로 해서 아래쪽부터 돌돌 말아줍니다.
아까 팬티 옆에 끼워두었던 새 생리대 포장지로 돌돌 만 생리대를 감싸주세요. 분홍색 스티커를 이용해 생리대가 펴지지 않게 잘 붙여줍니다. 이렇게 포장지로 감싼 생리대는 꼭 휴지통에 버려주세요. 생리대는 물에 녹지 않기 때문에 변기에 버리면 절대 안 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허벅지에 붙여두었던 새 생리대를 팬티에 그려진 모양에 따라 앞쪽부터 붙여줍니다. 가운데 양옆 날개 부분을 맞추어 붙이고 고정합니다. 제대로 붙었는지 확인하고 한 번 더 눌러 잘 고정해주세요. 팬티를 입을 때 피부에 접착면이 붙지 않도록 조심히 입고 옷을 정리합니다. 생리대를 모두 교체한 후에도 손을 깨끗이 씻어주세요.